안녕하세요. 세주티비 김주현입니다. 요즘 최고의 화두입니다. 아이의 경제교육에 대한 부분인데요. 아이의 경제교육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 저희 아이들에게 하고 있는 경제교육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보면은 어린이 경제교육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서점을 방문했을 때도 어린이 경제교육에 대한 책들이 엄청 많이 출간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중에 제가 되게 관심 있게 봤던 건 그 세금 내는 아이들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었어요. 그거를 쓰신 선생님이 경제 용어 관련된 책도 이번에 또 출간이 되셨더라고요. 이러한 책들이 나오는 걸 보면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아이 둘을 키우면서 경제교육에 대한 부분을 많이 고민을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저희가 아이들을 교육시키기 위해 지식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기는 하지만 지혜에 대한 부분을 많이 좀 강조를 하는 편이거든요. 이게 지식이랑 지혜를 명확하게 제가 어떤 단어로 구분하기는 어렵지만 지혜로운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이제 가지고 있다 보니까 과연 경제교육을 조금 지혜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많이 고민을 해보는 상황입니다. 이런 고민을 하다 보면 과연 나는 그러면 언제 경제교육을 받아봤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혹시 부모님들 경제교육 받아보신 적 있나요? 제가 최근에 사회생활을 하기 전에 했던 경제는 세무사 시험을 보려면 경제학이라는 과목을 시험을 봐야 됩니다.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을 해봤을 때 과연 제가 가지고 있는 경제관념이나 아니면 이러한 생활 습관, 소비 습관들이 그 경제학이라는 과목을 공부해서 생긴 거냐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더 고민을 해봤어요. 과연 그럼 나는 경제교육을 누구한테 많이 배웠을까? 계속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결국은 부모님이더라고요. 알게 모르게 저와 함께 생활을 하시면서 상인분들하고 이야기하시던 거에 대한 부분, 또 다른 저희 가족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친지분들하고 이야기하시던 부분, 이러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저한테 직접 얘기한 건 아니지만 그분들과 이야기하는 걸 옆에서 이렇게 들으면서 많이 경제관념이라는 게 생기게 된 게 아닌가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제가 어렸을 때 맞벌이를 하셨었어요. 아버님은 공무원이셨다 보니까 지금 기억나기로는 처음 결혼하셨을 때 월급이 삼십만 원인가 오십만 원인가 그럴 때 이제 두 분이서 결혼을 하셔서 경제활동을 하시면서 지금 이렇게 오는 상황들을 한 사십 년 동안 지켜보다 보니까 정말 소비에 대해서 아니면은 내가 돈을 버는 거에 대해서 단어로 뭔가 좀, 좀 저도 정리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떠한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경제를 잘 아시는 것 같습니다. 어떠한 능력치가 너무 대단하셔서 우리 엄마는 소비를 참 알뜰하게 잘하세요 라고 말씀드린 굉장히 어렵지만, 경제교육이라는 거를 단순히 지식적인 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건 아니다 라는 거를 많이 고민을 해봤습니다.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우리가 경제교육이라는, 유아 경제교육이라는 이슈에 대해서는 많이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반면에 부모님들은 실제 아이들하고 경제교육을 해보신 적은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 또한 특별하게 누군가한테 경제교육을 받았다라고 할 만한 사건이 없다 보니까 내가 우리 아이들한테 어떠한 식으로 경제교육을 해야 되는지를 많이 혼란스러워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여러 매체들에서 이야기하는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보고 별도의 것들도 많이 해보고 있는데 과연 우리 아이한테 이게 맞는 방법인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는 많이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아이는 그 누구의 아이랑은 다 다른 것 같아요. 특별하다, 우리 애가 더 최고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아이들마다 가지고 있는 특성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보편타당하게 누구들한테나 좋은 교육 방법이 있겠죠. 있겠지만 우리 아이한테 어떠한 경제교육이 좋을지에 대한 부분에 대한 판단은 부모님들밖에 하실 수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본인 스스로를 저는 많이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과연 우리는 합리적인 경제생활을 하고 있을까요? 제 스스로 제가 한번 반문을 해봤어요. 나는 정말 합리적인가? 엄청 비합리적이에요. 그냥 기분에 많이 휩쓸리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이가 갑자기 장난감 가게를 갔는데 뭘 좀 사고 싶어 해요. 만약에 뭐 일이 잘 됐어. 기분이 좋아. 그럼 사주죠. 근데 그냥 평상시야. 아니면 혹 내가 다른 외부의 영향에 의해서 기분이, 그럼 안 사줘요. 무슨 장난감이야? 지금 너는 장난감을 약속하고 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결국 우리 부모님들조차도 이렇게 합리적인 경제활동을 하고 있지 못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도 아이 경제교육에 대한 니즈가 있으시다면 본인 스스로도 한번 점검해 보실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모님들 스스로가 과연 합리적인 경제활동을 하고 있냐에 대한 부분들을 반문해 보시면 경제교육을 우리가 왜 시켜야 될까에 대한 부분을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세무사 일을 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고객분들을 만나죠. 정말 어떤 대단하신 뭐 부를 이루신 분들도 계시고 이루어 나가실 것 같이 느껴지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러한 분들을 저는 많이 만나다 보면 결국 내가 우리 아이의 경제교육을 부자를 만들기 위해서 시켜야 되는가에 대한 물음표에서는 저는 쉽사리 답을 내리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경제교육을 하는 목적이 정말 그냥 우리는 아이를 부자를 만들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걸까요? 여기서 조금만 더 나가볼게요. 부자가 되면 행복한가요? 과연 부자라고 무조건 행복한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제 상담 사례를 기반으로 판단을 한 거기 때문에 어, 난 너무 행복해 라고 하는 분들은 그렇게 막 몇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너무 많이 가져서 불행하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과연 우리가 경제교육을 하려고 하는 목적 자체는 부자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다. 야, 그럼 경제교육 왜 해야 돼? 돈을 버는 거에 대해서 교육해주는 게 경제교육 아니야? 사회생활인 것 같아요. 그냥 행복하게 얘가, 이 친구가 학교라는 사회, 조그만한 사회를 벗어나서 진짜 사회로 나왔을 때 다른 사람과 함께 어우러져 살아갈 수 있는 경제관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최근에 방송에서 보면 그런 거 나오잖아요. 친구들끼리 밥 먹으면 뭐 더치페이를 하는데 어 나는 뭐 술을 안 먹으니까 나는 술값은 더치페이 안 할게 뭐 이런 친구들도 있고, 사람들끼리의 만남에서도 굉장히 많은 경제적인 선택을 해야 하는 경우들이 생길 거거든요. 그러한 경제적인 선택을 해야 하는 경우에 이 친구가 무리스럽지 않은, 남들한테도 피해를 주지 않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기준을 가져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저는 우리 아이한테 경제교육을 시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경제교육이라는 게 돈을 버는 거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면 큰 비중을 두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시겠지만 돈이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해결을 해줄 수는 있어요. 이거를 부정하긴, 부정하진 않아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라는 게 우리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수단은 맞습니다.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학교를 왜 가요? 그냥 중고등학교 때부터 돈을 벌게 해가지고 이 친구가 빠르게 돈을 버는 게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될 텐데, 결국에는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경제적인 관념을 지혜롭게 우리가 만들어서 이 친구가 사회의 구성원의 한 명이 되었을 때 누가 봐도 아, 저 친구는 경제적인 관념이 잘 돼 있는 친구네, 합리적인 친구구나 라는 판단이 들게 하는 게 저는 우리의 경제 교육의 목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님들이나 아버님들도 주변에 보시면 그런 분들이 있으세요. 실제로 뭐 많은 유부남 분들은 저희가 용돈을 받고 사시고 계시고, 많은 이제 어머님들께서는 한정된 자원 안에서 가정의 경제를 짜임새 있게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 결국에는 그러한 부분들이 아이들한테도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미칠 겁니다. 결국 아이들이 가장 가까이서 매일매일 보고 배우는 건 우리 부모님밖에 없는 거예요. 학교 선생님 아니에요. 저희 애들은 돈 얘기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돈을 벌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원 플러스 원이고 이거는 투 플러스 원이니까 어, 우리가 지금 마트에 세 명이 갔으니까 투 플러스 원을 사야지 이득을 본다 라고 생각을 하는 이러한 돈 얘기들을 좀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뭐 시장이나 이런 데 가면 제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와이프한테. 야, 여기는 되게 많이 비싸네, 이런 얘기들을 저희가 하잖아요. 쇼핑을 하러 가거나 아니면 여행을 가서 이런 걸 하다 보면은 그런 것들을 아이들이 저희한테 다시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때마다 와이프랑 둘이 쳐다보는 거예요. 야, 이거 우리 잘못 얘기했구나, 이런 얘기는 애들 앞에서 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느끼거든요. 부모님들께서도 아이의 경제교육에 대해서 시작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아이들과 함께 있을 때 두 분의 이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대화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스스로 한번 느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애들 앞에서 돈 얘기를 잘 안 해요. 안 듣고 있는 것 같은데 듣고 있더라고요, 애들이. 귀가, 귀가 좀 크긴 하지만 너무 열려 있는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정말 애들 앞에서는 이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조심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